여러분, Welcome back. South Korean Defense Hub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이 개발한 차세대 대전차 무기, 바로 레이볼트 에어, 레이볼트 에어, 공중발사형 대전차 미사일의 성능과 실제 추정 가격에 대해 깊이 있게 리뷰해보겠습니다. 한국 방위산업의 기술력이 어디까지 발전했는지, 그리고 이 무기가 아시아 지역 무기 시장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완전히 분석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레이볼트 에어는 기존 휴대형 차량 장착형 레이볼트 미사일을 기반으로 개발된 공중발사형 버전입니다. 즉, 헬기와 무인기, 그리고 향후 경공격기까지 탑재할 수 있도록 설계된 차세대 대전차 미사일 플랫폼입니다. 한국군은 오랫동안 외산 대전차 미사일에 의존했지만, 이제는 독자적인 공중발사 체계를 갖추려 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무기가 바로 레이볼트 에어입니다. 이 미사일의 가장 큰 특징은 진정한 파이어앤포겟, 발사 후 망각 기능입니다. 한번 표적을 잡고 발사하면 조종사나 사수가 추가 조작을 할 필요 없이 미사일이 스스로 목표를 추적해 끝까지 따라가는 방식입니다. 적 전차나 장갑 차량이 연막을 뿌리거나 회피 기동을 하더라도 적외선 영상 탐색기 아이아이알 시커 가 열 신호를 분석하며 목표를 추적하기 때문에 높은 명중률을 자랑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탑어택, 탑어택 공격 방식입니다. 전차의 상부 장갑은 가장 얇은 약점 부분인데 레이볼트 에어는 발사 후 높은 각도로 상승하여 정면이 아닌 상부로 파고듭니다. 이 방식은 현대 전차의 복합장갑이나 반응장갑, 에라를 무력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케이투 블랙팬서, 케이원에이투, 한국형 아이에프브이 등에 대비해 설계된 최신 방어 체계를 무력화하기 위해 주변국들이 장갑을 강화하며 경쟁하는 시대에 탑어택 능력은 대전차 미사일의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 면에서 레이볼트 에어는 기존 지상형보다 훨씬 확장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상형 레이볼트의 사거리가 약 이 점 오 킬로미터 수준이라면 레이볼트 에어는 플랫폼에 따라 오에서 칠 킬로미터 이상을 공격할 수 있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헬기가 적진 깊숙이 들어갈 필요 없이 안전한 거리에서 전차나 지휘 차량, 요새화를 파괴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공중 플랫폼과의 연동성도 뛰어납니다. 한국형 무장헬기 엘에이에이치, 미래형 유에이브이, 혹은 수출형 무인공격기와의 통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한국군뿐 아니라 해외 고객의 선택 폭도 넓습니다.
특히 레이더 노출을 줄인 스텔스 무인기와 결합된다면 전장 운영 능력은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입니다. 레이볼트 에어의 관통력 역시 주목할 부분입니다. 공식적 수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지상형 레이볼트가 칠백 밀리미터 알에이치에이 이상을 관통하는 것으로 알려진 만큼 공중발사형의 경우 더 최적화된 접근각과 속도로 인해 실질 파괴력은 더 높을 것으로 평가됩니다. 즉, 최신 러시아식 전차, 중국식 복합장갑 전차, 그리고 향후 등장할 신형 장갑 차량에도 대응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레이볼트 에어의 장점은 단순히 공격 능력만이 아닙니다. 한국형 무기 시스템답게 유지비가 낮고 기존 서방의 고가 미사일 대비 가격 경쟁력이 매우 강합니다. 특히 미국의 헬파이어 미사일이나 이스라엘 스파이크 이알과 비교했을 때 비슷한 성능을 제공하면서도 훨씬 경제적인 가격으로 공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아시아, 중동, 남미 등 신흥 방산 시장에서 엄청난 경쟁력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가격입니다. 레이볼트 에어의 개발이 완료되어 양산 발표가 나면 정확한 수치를 알 수 있겠지만 현재 예상되는 단가는 약 이억 물결표 삼억 원, 십오만 물결표 이십이만 달러 수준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는 헬파이어의 대략 절반 이하 가격대입니다. 저렴하다고 해서 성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한국 방산의 가격 효율성과 대량 생산 구조가 가진 장점이 반영된 것입니다. 세계 시장에서 중요한 평가 요소는 바로 가성비와 다목적 활용성입니다. 레이볼트 에어는 경헬기, 대형 헬기, 무인기, 지상 차량까지 다양한 플랫폼에 통합될 수 있어 단일 무기 체계로 여러 작전 환경에서 대응 가능한 강점이 있습니다. 이 점은 스파이크 계열과 비슷한 장점을 가지면서도 더 저렴하다는 점에서 수입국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한국군 내부에서도 레이볼트 에어는 향후 공격 헬기 전략의 핵심 무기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북한의 신형 전차 성군 마이너스 구백십오처럼 강화된 장갑을 가진 표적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장거리 고관통 탑어택 능력을 갖춘 미사일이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공중발사형 레이볼트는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키며 한국군의 대전차 전력 공백을 완벽히 메워줄 무기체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레이볼트 에어는 한국형 방산 기술이 단순히 외산 무기 대체 수준을 넘어 세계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상징적인 무기입니다. 높은 명중률, 강력한 관통력, 화재 후망각, 탑어택, 긴 사거리, 다양한 플랫폼 호환성, 그리고 뛰어난 가격 경쟁력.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되어 향후 세계 방산 시장에서 큰 영향력을 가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한국 방산의 미래는 이제 공격적이고 창의적인 기술 개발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레이볼트 에어는 그 변화의 시그널이며 앞으로 더 뛰어난 무기들이 등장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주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 무기가 본격적으로 양산되고 실전 배치된다면 한국군의 대전차 능력은 한 단계 더 도약할 것이며 해외 시장에서도 강력한 수출 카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outh Korean Defense Hub는 앞으로도 최신 한국 무기 리뷰, 성능 분석, 가격 정보, 그리고 글로벌 방산 이슈까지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